제이십칠 회 서귀포 유채꽃 국제 걷기대회가 개최됩니다. 삼월 이십이일과 삼월 이십삼일 제주월드컵 경기장 광장을 출발하는 이번 걷기 행사는 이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로 나뉘어 진행됩니다. 이십이일에는 행사장을 출발하여 법환해안도로를 걷는 일정이며 이십삼일 일요일은 국립기상과학원을 지나는 코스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전 접수는 삼월 십칠일 월요일 열한 시까지 서귀포시 관광협의회 홈페이지나 전화 칠삼구 칠이공일 칠육공 이육오이로 하면 되며 행사 당일 현장 신청도 가능합니다. 참가비는 무료이며 제주 삼다수, 배번표, 코스지도, 완보증을 드립니다. 동아시아 플라워 워킹리그라고 들어보셨나요? 한국, 일본, 중국의 봄을 상징할 수 있는 꽃의 이름을 붙여 워킹리그를 결정한 것으로 걷기 대회를 통해 동아시아인들의 건강과 우정, 평화와 환경에 대한 재인식을 도모하는 행사로 우리나라는 삼월 넷째 주 서귀포에서 유채꽃과 함께, 그리고 사월 셋째 주에는 일본 구루메시에서 진달래꽃과 함께, 마지막으로 오월 셋째 주 주말에는 중국 다롄시에서 아카시아꽃 향기를 맡으며 걸을 수 있답니다. 파란 하늘과 바람에 살랑살랑 인사하는 노란 유채꽃과 함께 좋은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